이들 3인의 계약 소식, 계약 시기 역시 굉장히 의문부호로 남았습니다. 왜 하필 피프티 피프티 2기 멤버들이 공개되는 그 시점에 새로운 소속사와의 계약을 발표한 걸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피프티 피프티 2기 출범과 관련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대중들의 관심이 뜨겁다는 얘기인데요. 제가 최근에 의도치 않게 다른 이슈 때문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프티 피프티 2기 멤버들이 한 명 한 명씩 공개가 되면서 유튜브상의 인기 급상승 동영상 순위에 항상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처럼 피프티 피프티 2기에 관한 소식을 하나씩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그동안 칙칙했던 내용은 벗어던지고 샤방샤방한 내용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대체 멤버들은 어떤 식으로 합류가 됐는지, 향후 활동 계획이 어떤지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멤버들 중에서 아테나라는 친구가 굉장히 큰 관심을 받고 있어요. 이 친구는 어떻게 발탁된 걸까요?
사실 제가 앞선 영상을 통해서 언급을 했던 친구이기도 합니다. 왜냐? 이 아테나란 친구의 경우에는 그동안 단 한 차례의 연습생 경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새 멤버로서 발탁이 됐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하는데요. 사실 피프티 피프티 2기의 경우에는 컴백 시기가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었습니다. 2024년 하반기에 컴백을 해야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실력과 경험을 갖춘 인재들을 최우선 발탁 과제로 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상황들 때문에 미래가 상당히 유망한 멤버들의 경우에도 최종 멤버로 발탁되지 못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테나가 최종 멤버로 발탁이 됐다는 겁니다. 그만큼 재능이 특출났다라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일단 아테나의 경우에는 스웨덴과 한국 국적을 모두 갖고 있는 이중 국적자입니다. 외부에는 3개 국어를 할 줄 아는 멤버로 잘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5개 국어를 할 줄 안다고 합니다. 한국어와 영어 그리고 스웨덴어는 네이티브 수준으로 정말 유창하게 말을 잘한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한국어를 굉장히 빼어나게 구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어와 스페인어의 경우에는 네이티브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일상생활에서 전혀 문제없이 회화를 구사할 정도로 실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빼어난 친구가 어떻게 피프티 2기로 합류를 하게 됐을까? 일단 외부 지인들의 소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영상을 통해 굉장히 짧은 시간 아테나를 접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가 무척이나 매력적이었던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영상만으로 발탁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하는데요. 아테나란 친구가 한국이 아닌 스웨덴에서 거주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현실적으로 어트랙트에서 진행을 하는 오디션에 참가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어트랙트에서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혹시 오디션을 볼 수 있겠느냐라고 제안을 했는데 이 아테나란 친구가 뒤도 돌아보지 않고 한국행 티켓을 끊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아이돌 멤버로 합류하기 위한 열정이 가득했다는 의미인데요. 아테나의 경우에는 어트랙트에서도 굉장히 히든 카드로 밀고 있는 친구로 보입니다. 왜냐? 사실 피프티 피프티 2기의 새 앨범 녹음은 굉장히 반복적으로 여러 차례 진행이 됐습니다. 추가적인 녹음을 많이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아테나라는 친구의 경험적인 측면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 친구가 단 한 차례도 연습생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녹음에 대한 경험 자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 녹음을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아테나가 굉장히 떨고 얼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녹음을 반복해서 하다 보니까 이 친구의 실력이 정말 일취월장해서 높아졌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욕심이 난 전홍준 대표가 추가 녹음, 또 한 차례 추가 녹음, 정말 셀 수 없이 추가 녹음을 반복하면서 앨범 퀄리티를 높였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피프티 피프티 2기의 새 앨범에 대한 음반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졌다는 후문인데요. 솔직히 아테나란 멤버의 외모 자체가 남성 팬들에게 굉장히 어필을 잘 할 수 있는 하드웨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댄스와 보컬 중에 보컬을 고를 정도로 음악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높은 친구다. 그래서 어트랙트에서 히든 카드격으로 준비를 한 아테나가 어느 정도로까지 성장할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샤넬이랑 예원이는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떤 경로를 통해 발탁된 걸까요?
샤넬과 예원양의 경우에는 RU 넥스트란 오디션 출신으로 피프티 2기에 발탁된 케이스입니다. RU 넥스트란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친구들이 주목받은 적이 있었던 터라 더욱 큰 관심이 쏠렸는데요. 그런데 사실 피프티 2기에 지원을 했던 RU 넥스트 지원자들은 무려 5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샤넬과 예원을 제외하고도 무려 3명의 RU 넥스트 출신 연습생들이 지원을 했던 모양새인데요. 전홍준 대표가 워낙 멤버들의 보컬을 중요시하다 보니까 다른 재능들보다 유독 보컬에 집중을 했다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치열한 경쟁을 뚫고 샤넬과 예원이 합류하게 된 배경에는 빼어난 외모도 있었지만 보컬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그리고 문샤넬의 경우에는 미국과 한국 국적을 모두 가진 이중 국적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피프티 피프티 2기 멤버들 가운데는 이중 국적자가 2명인 셈입니다.
크리에이터 출신의 멤버도 합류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라는 예명으로 활동을 하게 된 하람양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 멤버의 경우에는 2006년생으로 노래하는 하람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구독자가 무려 44만 8천 명에 달하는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유튜버였는데요. 사실 오디션을 보기에 앞서서도 노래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로 알려졌기 때문에 어트랙트에서도 기대가 굉장히 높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오디션 진행 당시에도 굉장히 빼어난 음색과 노래 스킬 때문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피프티 피프티 2기가 워낙 음색과 보컬 실력을 중시했던 팀이었기 때문에 하람양을 뽑지 않을 이유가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오디션까지 봤음에도 불구하고 하람양이 아이돌 멤버로서의 욕심이 상대적으로 덜했던 모양새입니다.
그의 재능을 눈여겨봤던 어트랙트 입장에서는 하람양을 발탁하기 위해서 커뮤니케이션도 하고 적극적으로 설득까지 했는데 쉽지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하람양이 자신의 방문을 활짝 열고 엄마 아빠 나 아이돌 하고 싶다 라는 뜻을 드러내면서 극적으로 피프티 피프티 2기 멤버로 합류한 케이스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아이돌 멤버로서의 욕심이 크지 않았던 하람양이 아이돌로서의 도전장을 내민 셈인데요. 과연 크리에이터로서의 모습과 실제 아이돌 멤버로서의 모습이 어떻게 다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혹시 키나는 새 멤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사실 이런 케미에 대해서까지 제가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지금까지는 피프티 피프티 2기 멤버들 간의 케미가 굉장히 유기적으로 돌아가는 모양새인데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먼저 이번에 발탁된 멤버들은 이미 피프티 피프티 1기의 비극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멤버들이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다 알고도 지원을 해서 발탁이 된 케이스다 보니까 멤버들의 사이가 끈끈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요. 키나는 그동안 정말 어려움을 직접 겪고 팀으로 다시 돌아온 케이스지 않습니까? 키나의 경우에는 맏언니로서 팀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아픈 경험과 연륜을 바탕으로 멤버들을 다독이면서 팀 케미를 말끔하게 이어주고 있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지금까지는 굉장히 끈끈하고도 유기적으로 팀 케미가 흘러가고 있다. 그만큼 피프티 피프티 2기 컴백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다.
피프티 2기 재데뷔를 앞두고 투자자인 데이비드 용의 체포 소식이 알려졌는데 영향은 없는 걸까요?
사실 어트랙트에서도 데이비드 용의 체포 사실에 대해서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이 기사화된 이후 기사를 통해서 접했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놀란 모양새였습니다. 다만 불행인지 다행인지 데이비드 용의 투자 영역은 알려진 것만큼 크지 않았다고 합니다. 애초에 데이비드 용이 어트랙트와 접촉할 당시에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나눴던 부분은 피프티 피프티 2기가 아니라 어트랙트 새 걸그룹 론칭이었습니다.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키나의 복귀가 확정되지 않으면서 어트랙트 입장에서는 피프티 2기보다는 새 걸그룹 론칭에 더욱더 힘을 기울였는데요. 그런데 키나가 복귀를 결정하면서 모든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어트랙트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게 피프티 2기 컴백에 더욱더 중점을 둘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요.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걸그룹 론칭에 더욱더 방점을 뒀던 데이비드 용의 입지가 줄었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데이비드 용이 어트랙트에 100억 원을 투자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지만 이 부분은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실제로 일부 투자가 진행되긴 했지만 굉장히 소수 지분에 대해서 이루어졌고, 더욱이 데이비드 용의 문제 행동으로 인해서 어트랙트가 손해를 보거나 불이익을 당한 내용은 전혀 없다고 합니다.
1기 멤버 3인이 새로운 소속사에 합류했다는 소식이 발표됐어요. 어트랙트에서는 알고 있었을까요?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피프티 1기 멤버 3인들의 계약 소식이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는데요. 다만 어트랙트 입장에서는 업계가 너무 좁다 보니까 이들 3인의 계약 소식을 사전에 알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어트랙트 입장에서는 어쩌겠습니까? 전 멤버들이고 사전에 알았다고 해서 달라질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냥 계약 사실만 사전에 알고 있었다. 그 이외의 내용에 대해서는 어트랙트에서도 전혀 모른다는 입장이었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삼프티 멤버들의 소송까지 새로운 소속사에서 도맡아서 해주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사실 현실적으로 그 부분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 이미 어트랙트에서는 안성일 대표를 비롯한 멤버들 3인 그리고 가족들에 대해서까지 민사소송을 제기한 상황인데요. 그 금액이 무려 130억 원에 달합니다. 워낙 거액인 만큼 새로운 소속사에서 이걸 갚아줄 의무도 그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다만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을 한 만큼 관련돼서 이동이나 법적 자문 등의 서포트 영역은 도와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거액이다 보니까 금전적인 영역에서만큼은 서포트 해주기가 쉽지 않다. 그리고 이들 3인의 계약 소식, 계약 시기 역시 굉장히 의문부호로 남았습니다. 왜 하필 피프티 피프티 2기 멤버들이 공개되는 그 시점에 새로운 소속사와의 계약을 발표한 걸까? 이들 역시 충분한 생각을 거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 국내에서는 피프티 피프티 1기 멤버들에 대한 여론이 굉장히 악화돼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외에서는 여전히 이들 삼프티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세력이 분명하게 존재하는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프티 피프티 2기 멤버들이 공개되는 그 시점에 본인들의 새로운 활동 로드맵을 공개를 하면서 우리도 아직 살아있다, 우리도 앞으로 활동할 예정이다 라는 메시지를 해외 팬들에게 전달할 목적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피프티 1기 멤버들과 2기 멤버들의 비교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상황인데요. 과연 1기와 2기 멤버들의 활동이 어떻게 다를지, 그리고 누가 얼마나 더 의미 있는 성과를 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다만 1기 멤버들의 활동과는 별개로 오늘 8월 29일 날 예정이 된 130억 원대 민사소송은 예정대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피프티 2기의 활동은 어떤 식으로 진행될까요?
소속사에서 앞서 공개한 로드맵대로 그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만 소속사에서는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인데요. 왜냐? 멤버들의 티저를 공개할 때마다 엄청난 사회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멤버들 개인에 대해서 인기 급상승 동영상으로 올라가 있는 데다가 티저 영상 역시 100만을 넘었습니다. 이와 같은 성적을 국민들이 결과적으로는 전홍준 대표와 어트랙트를 향한 지지와 관심으로 받아들이는 모양새였습니다. 그래서 어트랙트에서는 절대 관심을 보내주시는 국민들에게 실망을 시켜드리지 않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다지고 있었습니다. 노래와 콘텐츠로 보답을 하겠다는 의지였는데요. 오는 9월로 2기 멤버들의 컴백이 다가온 가운데 과연 1기 멤버들과는 어떤 차별화가 있을지, 그리고 1기를 뛰어넘을 만한 해외 성적을 거둘지 여부에 대해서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